여기 내려가면 안 안녕하세요.
여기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모가 이제 한국에 가요.
잘 지내세요.
기름이 엄청난데 이거?
여러분, 저는 가족들과 헤어지고 가방은 이미 붙였고 가족들과 헤어진 후 <coughs> 가방 검사까지 마쳤어요. 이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들어가면 됩니다. 면세점이 꽤 크게 있는데 돈이 없어서 아쉽네요. 또 짐도 많고 그냥 앉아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이제 한 30분 남았습니다. 물을 사서 들어가야죠. 화장실 갔다가 물 사고 줄 서서 들어가야겠어요. 한 10시간 정도 비행기를 탈 텐데, 근데 수화물에 분명 배터리를 넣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 탈 때는 앞에서 계속 막 넣으라고 해가지고 넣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케이블만 빼왔어요. 그래서 공항이랑 해서 충전하고 해야 되는데 비행기에서 충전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모르겠어. 그러면은 광저우에 도착해서 봅시다. 아니. 환승 호텔 어떡해. <laughs> vlog 캡처해놓긴 했는데 모르겠어. 이제 광저우 가면은 와이파이 안 잡는 이상 다 안 돼가지고. 대략 12시 치킨 포테이토. 6시 반경 생선 밥. 동태찌개 맛.
어휴, 무거웠는데 잘 됐다. <laughs> 여러분, 도착했어요. 원래 그 transfer 뭐야 그 공항 가는 게 직원이 한 명 있다고 후기에 빨리 뛰어가야 된다고 그래야지 빨리 한다고 했는데 저는 남는 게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 다 나갈 때까지 거의 기다렸다가 나왔어요. 제가 내일 오전 9시 45분 거거든요? 오늘 1시간 늦게 출발해가지고 거의 45분인 안전히 거기까지 갈 수 있기만을 바랄 뿐이에요. 드디어 받았다. 검사를 기다리는 중. 아, 드디어 이 스티커를 받았어요. 여러분, 만약에 호텔 환승할 거면 50번 출구가 진짜 맨 끝에 있거든요. KFC 바로 옆에 있어서 그쪽으로 오면은 거의 영어 거의 안 써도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대신 좀 짐을 너무 무겁게 가져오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는 짐을 줄이기 위해 겉옷을 좀 많이 입고 와가지고 너무 더워요. 이제 여기서 기다리면은 버스 이렇게 스티커를 다 보고 안내를 해주시나 봐요. <coughs> 그리고 그 버스 타고 가면 끝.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다. 나 혼자 간다.
잘못 골랐나 보다.
무서워. 어.
여러분, 불이 안 켜지나 봐요. 불은 왜 안 켜지는 거지? 저거 불인 것 같은데. 근데 혼자 쓰기엔 넓긴 하거든요? 근데 <laughs> 무서워. 화장실 불이랑 다 켜고 자야겠다. 이게 뭐야? 괜찮아요. 아니, 혼자 와가지고 더 그런 거지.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냄새나요, 냄새. 여러분은 <coughs> 이 호텔 그냥 가급적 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 비행기에서 충전을 하고 편집을 열심히 하고 오면서 동영상도 찍고 하면서 배터리가 지금 64%거든요. <coughs> 폰이 거의 새 폰이라서 배터리가 잘 안 주는데 여기까지 왔다는 건 제가 정말 열심히 썼다는 소리거든요. 근데 여기서 케이블 충전하는 것도 못 찾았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 배터리를 가지고 버텨야 됩니다. 굉장히 어둡죠? 네, 굉장히 어두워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원래 내일 그 9시 45분인가 그거여서 6시 30분? 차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인셉션에서도 그거 타는 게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올라왔는데 안 되겠어. 4시 반 거가 제일 일찍인 것 같아서 일찍 거여서 그거 타고 공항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보냈으니까 됐어요. 공항에서 정말 시간 너무 길어서 힘들었어.
텐데 여기 오는데 시간 보내고
가는데 시간 보내고 하면 뭐 가서는 또 배터리 충전하고 편집하거나 해야죠. 어차피 공항.
드디어 아침이 밝았다. 잠을 못 잘 것 같긴 했는데 10시쯤에 너무 졸려서 잤다가 한 12시인가? 2시인가? 깨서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선잠만 자다가 한 10번은 깬 것 같아. 계속. 그러니까 눈 감고 졸다가 깨다가 계속 그 반복하다가 이제 9시, 아니 지금 5시 24분? 그쯤이거든요. 여기 시간으로. 그래서 45분 차를 타고 가려고요. 원래 4시 반 걸 타고 가려다가 이 방이랑 좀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공항에서 너무 오래 있을 바에는 여기서 누워있다 가자 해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. 어? 이거 언니가 중국 갔을 때 사왔던 거잖아. 저는 검사를 끝내고 나왔습니다. 중국은 굉장히 철저하게 해가지고 막 몸도 이렇게 구석구석 만지시고 그러거든요. 그 표정이 압권이에요. 바로 저를 감옥에 넣을 것 같이 째려보시거든요. 굉장히 무섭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걱정돼서 더 밖에 나가지 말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들어왔어요. 이제 한 보딩 시간보다 2시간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핸드폰 충전도 하고 집에 가면 한 3시가 넘을 것 같아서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신한 체크카드로 계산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 10,000원이 좀 넘는 가격. 뭔가 카레 짜장집 집에서 할 때 짜장 냄새 난달까? 고기 냄새. 공항에서 10,000원 정도의 국수를 사 먹는 건 싼 거겠죠?
여러분, 도착했습니다. 저는 짐이 많고 하기 때문에 지금 머리도 산발인 거 보이시죠? 제정신이 아니에요. <laughs> 다행히 아빠랑 엄마가 데리러 온다고 하셔가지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비행기 안에 케이블도 충전이 안 돼서 제가 지금 18%인가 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도착을 했다. 집에 왔더니 이게 있구만. 이거 맛있다고 그랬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시작! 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체리 줄래요? 네, 저는 한국에 온 지 10일쯤 되었습니다. 지금은 일요일 청년부 예배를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저 매직도 하고 머리도 좀 상한 부분 자르고 했어요. 이것저것 볼 일도 다 보고 집에서 빈둥빈둥 거리기도 하고 이제 학원을 이번 주 안에 꼭 정하고 싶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.
한국에 와서는 브이로그를 찍는 게 조금 다들 이렇게 들으시니까 좀 더 그래서 지금까지는 딱히 찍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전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지금도 짱 늦었어요. 빨리 가야 돼요. 안녕!